안녕하세요. 로열티비 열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고사장 발표가 얼마 남지 않다 보니까 고사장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삼수를 치면서 모두 다 다른 고사장에서 시험을 봤었고요. 우선 초시 때는 연세대, 재시 때는 건대, 그리고 마지막에는 중앙대에서 시험을 봤습니다. 고사장 선정 이유는 사실 그냥 집이랑 가까운 데를 선택했던 것 같고요. 중간에 있는 건대만 모의고사 때 많이 봤던 고사장에서 보면은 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해서 선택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저는 마지막에 있던 중앙대를 제가 미리 가보지 않았다면은 큰일 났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고사장 중에 하나였어요. 그 이유를 앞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역에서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멀었고요. 고사장까지 가는데 제가 그때 시험 봤을 때는 8월이었거든요. 너무 덥고 도착을 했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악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연세대를 택하신 분은 미리 한번 걸어가 보시고 자기가 이 정도 거리는 걸으면 너무 힘들겠다 싶으신 분은 다른 교통수단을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 봤던 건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법학관에서 봤었는데 이 고사장은 사실 제가 모의고사 때도 몇 번 봤던 기억이 있던 고사장이어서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제가 봤던 데는 좀 쾌적하기로 유명한 고사장 중에 하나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넓은 책상에 이렇게 의자도 편했고요. 사실 장소 자체는 크게 문제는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중앙대가 정말로 제가 일주일 전에 혹시 몰라서 한번 가봤어요. 중앙대의 고사장이 너무 불편하다라는 소문만 들었고 이게 도대체 얼마큼 불편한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일주일 전에 중앙대 다니는 친구를 통해서 그 열람 뭐라 그러죠? 고사장이 될 만한 강의실에 가서 미리 의자에 앉아봤는데 와, 진짜 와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책상의 폭이 시험지보다 작았어요. 그리고 앞에가 다른 분이 앉을 의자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붙어 있는 상태였고요. 그게 그러다 보니까 시험지를 밀 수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 의자도 다른 분의 책상에 붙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앞으로 당겨 앉거나 그리고 뒤로 밀어 앉거나 이런 거 자체가 불가능한 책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앉자마자 와, 이거에서 내가 시험을 어떻게 보지? 특히 저는 이렇게 시험을 이렇게 막 틀어가지고 이렇게 좀 삐딱한 자세로 보는 편이거든요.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렇게 나무 막대기 같은 걸 하나 구해서 제 책상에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제가 시험지를 밀어도 밀리지 않게 그런 것도 해봤고요. 그리고 시험 그때 갔을 때 이렇게 제가 앉은 자리에서 사진을 하나 찍어서 출력을 한 다음에 제가 공부하는 책상 벽면에다가 붙여놨었어요. 그렇게 해서 뭔가 현장감을 미리 연습을 할 수 있었고요. 최대한 의자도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시험 볼 수 있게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사실 뭐 시험장에 가기를 귀찮아 하시는 거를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한 번쯤 일주일 전에 가보셔서 내가 볼 고사장이 어떤 느낌이고 어떤 상태로 되어 있는지를 한번 체킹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중학교 교실을 고사장으로 활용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중학교 교실로 고사장이 선택이 돼서 많이들 힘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사실 좀 미리 한번 다녀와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책걸상이 좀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최대한 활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뭐 아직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 사실은 정말 얼마 안 남은 시간인데 이 시간 동안 다들 가장 좋은 선택을 하셔서 가장 좋은 방향으로 학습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럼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와 <laughs> 구독하기 눌러주세요.